안녕하세요, 이동구입니다. 오늘은 도장 다시 한번 알려드리려고요. 이런 모양의 도장이고 실 감는 것처럼 생겨서 이런 도장들은 이제 이쪽으로도 찍고 돌려서 또 이쪽으로 양쪽을 다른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모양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파는 거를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런 것들은 그 도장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도장 찍는 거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제 필요하긴 한데, 한번 이런 것도 이제 만드는 것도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 아셔야 되니까 한번 얘 만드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토를 이렇게 약간 얘 비슷하게 만들어야 돼요. 한 요 정도 크기로 오늘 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너무 큰 거는 그냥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너무 찍기가 너무 그래요. 이제 요 정도 크기를 만들어서 도장 파는 거를, 저 모양을 만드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흙을 한 요만하게 해서 작은 귤만하게 만들어서 얘를 양갱 정도, 조그만 양갱 이런 거 나오나요? 혹시 양갱 이런 식으로 만드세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얘네들을 약간 굳혀야 돼요. 지금은 흙이 약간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거리잖아요. 이걸 만들어 놓고 하루 정도 있다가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드시기 전에 얘를 약간 이렇게 라운드가 되게, 이 위에 면이, 요 면이 약간 라운드가 되게 대충 그냥 만들어 놓으세요. 대충 만들어 놓고 여기 나무판 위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이제 성형 또 다듬어도 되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말려 하루 정도 말리면 돼요. 하루 정도 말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런 도장도 하고 또 저번에 했던 그런 일반적인 도장도 한번 다시 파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도장 만들 때는 분청토나 청토를 사용을 해요. 근데 저거는 그 백토는 흙이 좀 약해서 재벌 도장을 만들 때는 좀 사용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그 저기 뭐야 그 이 도장 찍는 거, 도장 저기 이게 초벌 도장은 제가 이 뭐 분청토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해요. 백토는 초벌만 해서 사용하면 깨지거든요.
그래서 다른 모양도 좀 만들게 이런 식으로 일단은 크게 이렇게 이제 틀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루 정도 굳힌 다음에 이제 제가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도장 이제 만들어 놓은 게 한 하루 정도 지났어요. 하루 정도 지났는데 요거를 갖고 지금은 이제 약간 얘네들이 굳어 있어서 얘네들을 지금 약간 이제 도장 파기 좋게 성형을 이렇게 만져야 돼요. 그래서 얘를 중요한 거는 얘네들 도장은 보통 이제 이렇게 찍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찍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라운드가 이렇게 되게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평면 이렇게 만들지 마시고 아니면 이렇게 평면으로 만들지 마시고 이런 건 그냥 일반 도장 이렇게 꽉 찍는 도장 그때 필요한 거고, 우리가 도자기에다가 사용을 할 때는 도장을 이렇게 찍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굴려서 약간 타원이 약간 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지금 상태도 약간 파면 도장의 문양을 파면 약간 도장이 뭉개져요. 그래서 또 하루 정도를 더 얘네들을 말리는 게 좋아요. 말리면서 이제 처음에 하루에 만들고, 첫날 만들고, 그 다음날 이 모양을 잡고, 그 다음날 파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약간 굴곡이시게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두들겨서 이제 모양을 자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잡는 거예요. 이렇게 굴려서 준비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살살 굴리세요. 그래서 모양이 약간만 이렇게 뭐지? 이렇게 굴곡이시면 돼요. 동그랗게.
놓고서 도장 찍듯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게 먼저 얘네들을 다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만들고 만들고 하루, 그 다음에 모양을 만들고 하루, 이렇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도장은 이제 요런 도장을 한번 파보려고 그래요. 요거 요런 거 약간 곡선 요런 것들은 여기 종이에다가 자기가 먼저 이렇게 그림을 그리세요. 이렇게. 물론 그냥 파도 되는데 얘는 이제 반대로 이렇게 또 반대로 그냥 파도 되는데 그냥 파는 것보다 이렇게 그려서 파는 게 좀 더 이쁘게 되더라고요. 이건 우리 전통 문양이죠. 이러는 거 이렇게 이제 그려놓고 만들어 놓은 요 도장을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요. 굴려서 이렇게 나와요. 또 이렇게 나오면 이제 얘를 가지고 파면 돼요. 얘를 파는데 얘도 이제 아주 고도의 정신력을 갖고 파야겠죠? 이거를 갖고 이제 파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 곡선이 좀 힘들어요. 곡선이. 그래서 일단 한 방향으로 그냥 다 이렇게 칼을, 이 칼, 이걸로 쓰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좀 더 카타칼로 하는 것보다 약간 조그만 칼로 반씩 이렇게 해서 오려 놓으세요. 반을 먼저 놓고 또 이렇게 반. 뭐 다른 방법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팝니다. 다른 분들은 뭐 또 다른 식으로 파겠죠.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도장을 파니까 아, 이 사람은 이렇게 파는구나 그렇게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반대로 이렇게 쭉 따라가면서 오려내시면 돼요. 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문양을 좀 좋아해요. 이렇게 그다음에 뒤집어서 이렇게 끝까지. 아자자자자자. 이게 또 얘도 흙이 약간 더 말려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파놓고 얘는 또 여기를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정리하는 건 좀 이따 다시 전체적으로 모아서 한 번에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같은 방향으로 파는 거 한번 해볼게요. 제일 처음에 얘는 제일 쉬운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그냥 이렇게 일자로 된 모양만 칼로 연습한다고 생각하시고, 이거 할 때는 이 커터칼이 괜찮아요. 커터칼 요 끝에를 이용을 해서 요까지, 그러니까 일단 제가 해보겠습니다. 얘를 칼을 약간 뉘어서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그래서 잘라낼 부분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루 정도 굳히고 난 다음에 얘네들을 파야 얘네들이 잘 파져요. 근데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또 반대로 이렇게 하세요. 한 2mm 정도 간격을 두고 파세요. 여기까지 왔으면 또 뒤집어서 이렇게 칼을 약간 세워서 뉘어서 집어넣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반대로 이 부분을 이제 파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흙이 어느 정도 굳어야 얘네들을 파낼 수 있으니까 한 이틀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눈이 좋아야 돼요. 이게 눈이 좋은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제 나이에는 되게 하기가 힘든 거예요, 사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쪽 면을 또 자르고, 고도의 집중력과 눈이 되게 힘이 많이 들어가죠. 눈의 힘이. 근데 집중하는 건 좋으니까 가끔 한 번씩 해보세요. 흙의 굳기가, 흙의 어떤 마른 상태가, 건조 상태가 중요해요.
네, 일단 그냥 한 번씩 이렇게 크게 그냥 한번 스케치한다 식으로 이렇게 해서 그냥 대충 파놓고 조금 마른 다음에 또 손질을 해도 돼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반대 방향으로 해서 어떤 분은 이게 완전히 마른 다음에 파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마른 다음에는 못 파겠어요. 칼에 이 들어가는 이 어떤 각도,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이 문양은 전통 문양집 같은 데 보면 이런 문양 같은 거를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놓고 또 약간 이 파는 부분이 좀 더 두꺼워야 도장이 잘 찍혀요. 남는 부분이 좁아야 도장이 잘 찍힙니다. 요 부분이 좁고 요 부분이 두꺼워야 도장이 잘 찍혀요. 네, 이렇게 일단 대충 해놓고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정리를 하시면 돼요. 약간 이 라인이 약간 저거 하잖아요. 거추장스럽잖아요. 얘를 이렇게 싹 정리를 해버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대충 파놓고 요거는 조금 이따 마른 다음에 또 한번 저거 해볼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사방 연속무늬라고 해서 근데 문양은 이제 제가 막 만드는 건데 그냥 일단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또 띄워서 하나, 둘, 셋, 네 개. 또 띄워서 하나, 둘, 세 개. 한 2mm, 3mm 정도, 2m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가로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놓고 이제 자른 거에 반대로, 이렇게 또 여기 보이시죠? 이게 제가 혼자 찍고 뭐 이래서 어떤 때는 이 영상이 어딜 찍는지는 모를 때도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했으니까 반대로 해야겠죠? 이렇게 했네. 이렇게 잘라야겠네요. 네, 아까 잘랐던 반대 방향으로 자르시는 게 얘네들이 좋아요. 반대 방향인가 본데. 사방 연속무늬도 얘도 괜찮아요. 근데 인화문 같은 거 할 때 필요한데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 필요 없어요, 이건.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면을 정리를 해주셔도 돼요. 면을 정리를 해주시는 게 나중에 도장 찍으면 깔끔해요. 칼로 여기도 그러면서 이제 여기도 이런 식으로 다듬어 주셔도 돼요. 이렇게 지금보다 약간 더 굳은 다음에 해주시는 게 좀 나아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럼요. 다시 대충 이제 이런 식으로 파는 거예요. 이렇게 일반적인 도장이 아니고 이제 문양 도장.